해봐.
아부, 지금 많이 수고했어요. 지금 <laughs> 할아버지다.
뭐 많이 수고했어요?
저 뭐냐, 오늘 할 영회 하시나 엄청 힘들었어요.
여행하시느라.
엄마 말하지 마요. <laughs> 엄마, 할머니, 할머니.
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얘기하라니까. 어.
근데 이렇게 할머니 엄청 힘들고 할아버지도 힘들면 언젠간 다시 놀러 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
할아버지 내일 우리 집 올 건데 내일 모레?
엄마.
내일 저녁에
내일, 내일 저녁에 잘 오세요.
어, 리온이도 말 한마디 해.
내일 저녁에 꼭 오세요.
엄마.
잘 뵙겠습니다.
엄마.
어.
The end.
잠깐 리온이도 한마디 해. 할아버지 할머니 해.
응. 어.
할 말 없어?
응?
할 말 없어?
할아버지, 근데 우리 같이 나중에 어딘가 놀러 가자요.
어.
알겠죠? 할아버지, 나중에 같이 놀러 가자요. 어딘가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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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태인아, 리온이 할 말.
가자.